아유타야가 옛날에 수도였기 때문에 볼 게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여기 왓브라 그 시샨펫이라는 절인데, 시샨펫. 그래서 이게 이제 버마한테 이제 옛날에는 동남아시아 자체가 크메르, 그 사실 태국이 엄청나 컸는데 그 제국주의한테 당하면서 오른쪽은 저 프랑스 주고, 베트남은 라오스도 역시 프랑스 주고, 인도네시아 쪽은 네덜란드가 뭐 잡고 있으니까 글로 뺏기고, 버마도 역시 이렇게 뺏기죠. 근데 이제 그 전에 이제 버마하고 크메르하고는 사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. 그래서 버마한테 한번 털리고 크메르한테 털리고, 어, 그래도 이상하게 태국 사람들은 좀 자부심이 있죠. 약간 우리는 뭐, 어, 한 번도 식민지가 안 됐다 뭐 이런 듯한 느낌. 사실 그건 아닌데, 그 이 차 대전 때 일본 애들한테 당하잖아요. 근데 이제 그 모른 척하고 그냥 친일하고 있는 거지, 태국 애들은. 태국은 약간 친일파입니다, 대부분이. 그래서 원래는 이제 황-, 황금으로 돼 있는 째디가 있었는데 버마 애들이 가져갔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. 이제 터만 있어요. 그죠? 요런 옛날에는 이제 이런 게 다 황금으로 이렇게 덮여 있었다 이런 이제 그런 이제 추측이죠. 이제 이쁘긴 합니다. 사실 이제 약간 이제 이런 저 스리랑카식의 불교가 이 째디인데, 이 째디가 어 약간 좀 이렇게 하여튼 스리랑카 불교 자체가, 남방 불교 자체가 우리가 아는 불교랑 조금 달라요. 그래서 이게 좀 약간 낯설어 보이긴 하는데, 그래서 옛날에는 이게 다 위에 이제 지붕이 나무로 돼 있었겠죠. 이렇게 이제 불상도 막 훼손돼 거의 없고, 이제 약간 이렇게 그 이제 약간 훼손된 흔적이 많이 남아 있는데 모르겠어요. 이제 만약 이제 저, 저 태국이 정말 돈이 많고 어떤 인프라, 어떤, 어떤 지적인 인프라가 뛰어나다면 이거를 앙코르와트는 이제 복원할 거라잖아요. 그래서 이제 태국도 만약 그런 어떤 지적 인프라나 이런 고고학에 대한 어떤 좀 투자가 이루어지면 이거를 복원하면 멋질 것 같은데, 태국에 그런 데 관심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시샨펫, 시샨펫 이래 읽는 모양이네요. 시샨펫, 앗프라, 프라시샤펫, 프라시샤펫 이래 읽네요. 그리고 보통 이렇게 이런 건 약간 힌두 영향인데, 세계 중 가운데가 수메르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어? 뭐 시바, 오른쪽은 뭐 비슈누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. 꼭 세계 하는 거는 어, 좀 종교는 조금 비슷한 것 같습니다. 힌두도 우리 절에 가도 가운데 이제 석가가 있으면 왼쪽 오른쪽에 뭐 어떻게 한쪽엔 관세음보살이 있고, 아니면 그게 아니더라도 가운데 현재 석가가 있으면 옛날에 있었던 뭐 아미타 불상, 미래에 올 미륵불 뭐 이렇게 하듯이 이, 이 삼이란 숫자를 불교에서는 좀 많이 씁니다. 힌두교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뭐 저도 사실 뭐, 뭐 비난하면서 올라갔지만 사실 못 올라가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올라가게 하니까 얘가 조금 훼손이 좀 많이 됐었어요. 이게 지금 이 복원하려면 자료가 많이 있어야 되는데 글쎄 올시다입니다. 글쎄 올시다. 그래서 훼손된 자료만 있고 과거에 이게 기록이 있어야 이제 이게 어떻게 지붕을 덮고 어떻게 복원을 할 건데 그런 그런 거는 박물관에서 못 본 것 같아요. 요거는 약간 그겁니다. 이거는 째디가 아니고 힌두 문화입니다. 요렇게 생긴 거 있죠. 요런 건 힌두 문화. 어, 요렇게 생긴. 요거는 이제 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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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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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리 같은 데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힌두 탑이죠, 이거는.